잘못했다가는 수도 괜찮은데 잘못했다가는 직장도 간당간당거린다. 돈 욕심 안 부릴게요 했는데도 돈 욕심 부리네. 근데 이 사람 돈 욕심으로 인해서 직장 잃어요. 안녕하세요. 천상선녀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예.
사실은 이제 우리가 늘 하는 컨텐츠죠.
네.
자, 누군지 말씀드리지 않고 하는 블라인드 점사.
네. 예, 예.
그래서 한 분의 사주 가져왔습니다.
<clears throat> 예.
사주를 토대로 선생님 나오시는 신점 0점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이분은 수는 괜찮은데 사주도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오,
나쁘진 않은데 인간 파동이 너무 크게 들어왔다.
인간 파동이요?
예.
어,
인간 파동이 너무 크게 들어왔고 이분 욕심 많습니다.
네.
욕심 많고 그러고 이분도 왜 돈 욕심 많나?
아, 돈 욕심이요?
예, 이분도 돈 욕심이 많네요. 이분은 사주가 나쁘진 않아요.
아,
근데 이놈의 돈이 무엇이 돈 욕심 많습니다. 이분 그러고 성깔 까칠합니다. 원래 이 사람 뭐 안 좋은 거 있었는가 봐. 사람 인간
어,
파동이 조금 이렇게 크게 돌온다 했잖아요.
네.
인간을 이 사람하고 싸우는 그런 게 있는가 봐. 인간 파동이 좀 세게 들어요. 그러고 이분이 주위가 많이 혼란스럽다.
어,
예, 주위가 많이 혼란스러워요. 사주는 그렇게 나쁜 사주는 아닙니다, 이분.
네.
그리고 이분이 중심도 자기가 이 사주에서 중심을 이렇게 딱 잡으면은 이 사람 괜찮은 사주예요.
네.
근데 지금 중심을 내가 아까 전에 인간 파동이 심하다 그랬잖아요. 인간 파동이 심한 거는 이 사람이 중심을 딱 잡고 있으면은 덜한데 이 사주에서 중심을 조금 못 잡고 있으면은 주위에 혼란이 많이 시끄럽고 혼란이 많이 오죠.
아, 어떻게 보면 줏대가 있어야 된다는 말인가요?
이 사주에 줏대가 있습니다.
어,
이분은 음력 양력 극과 극으로 나와요.
네.
예, 완전 틀리게 나옵니다. 그리고 본인이 예, 이분은 또 잘못했다가는 수도 괜찮은데 잘못했다가는 직장도 간당간당거린다.
아, 직장을,
예, 직장도 좀 간당간당거린다고.
네.
그리고 이분 이동수하고 변동수 있습니다.
네.
어디를 이동한다든가 변동수인데 이분이 또 말을 좀 아껴야 됩니다. 변동수, 이동수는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네.
나쁘진 않다고 나왔잖아.
어, 진짜네요.
예. 이동수, 변동수는 그래 나쁘진 않은데 이분이 주위에 너무 산만하고 시끄럽다.
네.
그것도 수도 괜찮은데 이분이 와 말을 아끼시라 하지? 말을 아끼고 행동을 잘해야 됩니다. 그러고 이분 좀 예민해요.
예민하다.
예, 예민해요. 이 바람이 부는 거는 이 본인이 내 마음에서 흔들림이 많다 이 말이지. 시끄럽고 머리 복잡고 어지럽고 이게 좀 안 좋은 거거든요.
네.
요 깃발은. 예민한 게 내 머릿속에 복잡한 게 있다 이 말이야.
음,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여기 뜬 겁니다. 원래 잘 넘겨야 됩니다, 이분.
올해.
예, 많이 시끄러워요.
네.
욕도 많이 얻어먹을 낀데.
어,
욕도 많이, 아까 이동수, 변동수 그건 나쁘진 않았겠잖아요.
네.
근데 이분이 자기 본인 행동을 잘해야 됩니다. 사주도 사주지만 지금 머리가 많이 아파요. 머리가 진짜 아픈 게 아니고 골치가 아프다 이 말이지. 머리가 뭐라 갖고 머리가 주위에 머리가 이거 산만하다 각각 이 생각 저 생각 이 생각 저 생각. 이 사람은 지금 이 사람 동료심 많습니다.
아, 돈 욕심이 많나요?
성격도 까칠해요.
네.
까칠하고 주위가 너무 혼란스럽다. 막 여기서 와라 저기서 와라 막 그러네.
아,
근데 본인의 행동으로 잘못하면 이 사람 잘못되면은 자기 행동에 대한 행동을 잘못하면은 반대로 내 인생 살 수도 있다 이 말이야. 이 사람 수는 괜찮은데 뭐가 자꾸 머리가 뱅글뱅글 돈다 이 말이지.
네.
그러면은 안 좋은 기미가 있다 이 말이지. 근데 요행이 욕심이 이리 많지. 여기는 이 집에 야야 이 조상에서 야야 정신 좀 차리거라. 이 좀 빌으라고.
아,
이 사람 사주는 괜찮다 했잖아. 그래 사주는 괜찮다 해놓으니까 어지러우니까 야야 너 좀 빌어라. 이 집에 조상들이 좀 빌어라. 이게 나오네. 나오는데 아 머리가 인간 파동 크게 돌립니다 이 사람. 주위도 혼란스럽고. 자, 뭐가 나오는지 봅시다. 자, 욕심 때문에 이 사람이 자리가 잃을 수도 있는 형국으로 돌아옵니다.
어,
머리가 어지럽고 무엇이 왈랄거리고 시끄러워요. 아이고, 이 또 나오네. 야야 많이 빌거라. 야야 많이 빌거라 하십니다.
네.
여집 조상님들이 많이 빌거라. 이 사주는 좋게 이게 타고났지만 많이 빌거라, 많이 빌거라, 많이 빌어라 갑니다. 또 나오네 봐.
맞아요.
많이 빌어라, 많이 빌어야 되겠다 이 사람은. 그 돈 욕심 내지 말고 많이 빌어라. 한 번 더 뽑아보자.
아, 돈 욕심이 많은 사람인가요?
예, 돈의 욕심이, 예, 욕심 때문에 내 직장을 잃을 수 있다 이 말이지.
아,
문을 안 열어주십니다.
그게 무슨 말이에요?
맥혔다고.
아,
이거는 제자가 뽑는 거하고 내가 이거 뽑는 거하고 내가 상대방 뽑는 거하고 이거 틀려요.
네,
예, 무슨 말하면서 나오는 게 이게 우리가 요런 게 나오면은 열어주신다는 뜻인데 내가 상대방을 이 사람을 뽑으면 이게 반대야.
네.
내 뽑는 거하고 이 사람 하는 거하고 해석이 틀려요.
아, 네,
한 번 더 뽑아볼게요. 많이 시끄럽다. 뭐 이리 시끄럽노? 자, 돈 욕심 부리지 말거라. 돈 욕심 안 부릴게요. 안 부릴게요. 캤습니다. 돈 욕심 안 <laughs> 돈 욕심 안 부리게 했는데 또 돈 나오네.
네.
이 사람 넌 돈이다.
그만큼 약간 좀 욕심이 많은 사람이네요.
예, 돈 욕심으로 인해서 돈 욕심 안 부릴게요 했는데도 돈 욕심 부리네. 근데 이 사람 돈 욕심으로 인해서 직장 잃어요. 잃을 수도 있다.
근데 사실은 이분이 공무원이거든요.
예.
공무원은 또 돈 욕심을 내면 안 되는 직업 중에 하나잖아요.
그렇죠. 특히 그렇죠. 그쪽에는. 돈 욕심 부리면 안 되는데.
근데 욕심이 많은 사람인가요?
돈 욕심이 많다고 일어났잖아. 돈 욕심 안 부릴게요.
아,
안 부릴게요 했는데 또 돈 났잖아.
네.
그러니까 돈 욕심 부리면은 적당하게 내가 벌은 만큼 좀 지켜가면서 이래버리는데 조금 더 하면은 이 사람 신경이 예민하다.
아,
근데 조금 더 하면 화가 부른다 이 말이지. 내 직장이 좀 흔들립니다. 흔들리고 그러고 원래 잘 넘겨야 됩니다. 이분.
아, 올해요?
예, 원래 좀 시끄러워요 이 사람.
25년? 네.
잘 넘겨야 됩니다 이 사람. 원래 잘 넘겨야 되지. 안 그러면 까딱하다가는 큰일 납니다. 성격도 되게 까칠하다 이 사람.
선생님이 또 그리고 이런 사람으로 인해서 바람을 탈 수도 있다고 했잖아요.
까칠하다. 네.
그거는,
주위에서 왈왈거리면은 이 사람한테 뒤에서 왈왈거리면은 이 사람한테 무슨 소리가 많이 한다.
아,
예를 들어서 욕을 한다든가 뭘 한다든가 왈왈거리면은 좋은 소리 하면은 왈왈 안 거려요.
그쵸.
나쁜 소리 하니까 귀가 왈왈거린다 이 말이지.
아,
그래서 성격 까칠합니다 이 사람.
네.
이 사람 배신도 할 수 있어요.
어, 진짜요?
왜? 예, 왜냐면 여기서 왈랄거리면은 내 귀에서 왈랄거리면은 좋은 일은 왈랄 안 거리.
네.
나쁜 거 시비 구설 나쁜 그런 게 있으면 여기가 내 귀가 시끄럽다 이 말이지. 소리는 안 들리지만 막 뭔가 시끄럽게 이렇게 막 뭐가 개가 짖는지 뭐가 짖는지 막 짖는 이런 게 막 소리가 들린다 이 말이지.
음, 네.
이 사람 조심해야 됩니다. 이 사람 지금 욕 많이 얻어먹고 있어요. 까딱 잘못하다가는 내 직장 잃을 수도 있어요.
아,
예. 돈이 전부가 아닌데. 근데 이 사람 잘 그거 해야 됩니다. 이 사람. 이 사람 누구예요?
그건 비밀입니다.
아, 비밀입니까? 아, 그것도 비밀이에요.
네.
아니, 내 머리가 아프네. 이 사람 뭐 해놔놓고 내가 잘했나 못했나 이 좀 고민하는 사람 같다.
아,
그러게 이게 머리가 아프지. 무엇이 돈이 계속 나오고 빌으라고 할머니 계속 나오잖아요. 이게 불사 할머니가 좀 많이 비셔야 되겠다.
맞아요.
이 사람 많이 빌어야 되겠다. 좋은 그렇게 나쁜 사주는 아니지만도 이 사주에서 더 욕심을 부리면 화가 따른다 이 말이지. 내 밥그릇 요만한데 이만한 큰 그릇에다 물 있는 걸 확 다 부으면 줄줄줄 넘치잖아.
이분은 욕심을 내면 안 되겠네요. 그쵸.
그리고 화가 따른다 이 말이지. 그럼 이분은 이제 뭐 물어볼 건 없어요.
충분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안 없어요. 이 사람 누구지? 네. 뭐 이 사람이 사주는 뭐 그렇게 나쁘진 않은데 뭐 귀에서 왈랄거리고 이러니까 좀 뭔가 그렇다 이 사람이.
네.
예. 그러면은 오늘은 이거 뭐 영상 보려면 다음을 봐야 되니까 뭐 다음을 보겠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여기까지 천상선녀 마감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감사합니다.
네.